반갑습니다. 어, 오늘도 변함없이 어, 일일 일 유튜브 등록을 위해서 예, 물심양면 노력하고 있는 신동혁 부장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어, 저희 비컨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, 네, 잘 보세요. 여기 보시면 메시지 관리라고 해서 카카오 채널 표시가 있죠. 자, 이게 뭔가 하면 어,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어, 프로페셔널 카카오 채널이 있을 겁니다. 사업자용으로 발급받은 채널이 있는데요. 그 채널을 이 메시지 관리라는 곳을 클릭을 해 보시면 어, 링크를 찾아 가지고요. 사용하는 아이디와 그 채널의 링크 주소를 집어넣고 어, 확인을 주시게 되면 카카오 채널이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. 자, 현재 저는 연동을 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화면이 보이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어, 여기 특정 항목들에 뭐 아이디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주소를 집어넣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. 자, 주소를 집어넣게 되면 어, 지금처럼 이런 화면에서 메시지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. 이 메시지 관리는 크게 두 가지로 활용이 됩니다. 첫 번째는 어, 히스토리라는 곳에서 예를 들어서 특정일, 특정 사람에게 어떤 분석을 하고 이런 공유하기라는 버튼을 눌렀을 때 비컨은 핸드폰으로 어, 현재 그 고객의 결과지, 분석한 결과지들을 다 카카오톡으로 전송할 수가 있는데요. 현재는 비컨 채널을 이용을 해서 공유를 하기 때문에 비컨 채널로 어, 이런 결과지가 날아가지만, 여러분들이 어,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메시지 관리라는 걸 눌러서 여러분들의 채널을 등록하게 되면 공유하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 땡땡땡 샵 채널 이름으로 다 결과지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어떤 강점이 있냐면 그 결과지를 보기 위해서는 그 땡땡땡 샵의 카카오 채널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결과지도 신속 정확하게 고객에게 보낼 수가 있고요. 그 결과지를 받은 고객을 여러분들 채널로 모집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모집을 해서 뭘 하느냐? 자, 보십시오. 자, 여기 보시면 어, 여기 보시면 알림톡, 친구톡, 친구 메시지가 있죠. 이미지 보내기가 있는데 비컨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채널을 이용을 해서 막 광고 마케팅도 보낼 수가 있고요. 알림톡, 친구톡 다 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핵심이 뭐죠? 예, 저렴한 단가입니다. 자, 보시면, 보십시오. 카카오 채널에서 보내는 것보다요, 비컨 앱에서 보내는 단가가 더 저렴합니다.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니까요. 비컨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고객의 그런 리스트들을 다 모으시고요. 그 고객들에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지도 전송하고요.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마다 이 차징을 해서 충전을 해서 원하는 마케팅 메시지도 할 수 있도록 비컨에서 이렇게 훌륭한 기능들을 다 열어놨으니까요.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어, in-app 결제 방식을 선호합니다. 비컨은 in-app 결제 방식을 선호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설정 버튼 있죠. 네, 저기 설정 버튼이 있는데요. 이 설정 버튼을 눌러볼게요. 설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구독 중인 플랜이라고 나옵니다. 이게 뭐냐면 현재 내가 어떤 플랜을 쓰고 있느냐, 베이직을 쓰고 있느냐, 프리미엄을 쓰고 있느냐, 요 확인이 가능합니다. 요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. 확인을 누르게 되면 어, 언제부터 언제까지, 자, 여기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예, 삼십오 년까지 네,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쓰는 플랜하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월납을 하고 있는지 연납을 하고 있는지, 월납을 하고 있다면 매월 언제 결제가 되고 있는지 항목들을 다 살펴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 추가로 내가 현재는 베이직을 쓰고 있었다. 근데 추가로 내가 프리미엄을 바꾸고 싶다. 그러면 프로그램에서 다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비컨 앱 진짜 잘 돼 있죠. 네. 그리고 각각의 항목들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도 다 표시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두 가지 팁을 알려드렸어요. 여러분들이 카카오 채널 프로페셔널 계정이 있다면 여기 로그인 하셔가지고 여기 메시지 관리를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검색용 아이디와 채널 주소를 집어넣고 이, 삼 일만 기다리시면 앞으로 모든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의 채널로 발송이 된다는 거. 자, 두 번째, 우측 상단에 우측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결제하고 있는, 구독하고 있는 이 플랜이 다 나오고 있다. 예, 그리고 플랜도 변경이 가능하다. 변경하는 요령은 여기서 확인하기 눌러서 취소도 가능하고 플랜을 이렇게 변경도 가능하다. 네, 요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, 네, 기왕 했으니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면요. 어, 이 비컨 스캐너 있죠. 이 지금 현재는 그린색으로 바뀌어져 있지 않습니까? 이 스캐너를 한번 꾹 눌러 보시면요. 이 스캐너에 모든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은 얼마가 되고, 스캐너의 고유 넘버는 어떻게 되고, 그리고 네, 와이파이는 뭘로 잡고 있고, 자, 중요한 게 이겁니다. 오에스 버전이라는 건데요. 자, 이 오에스 버전이라는 거는 스캐너, 이 진단기의 버전입니다. 항시 여러분들이 진단기의 버전은 최신 버전을 유지를 해야 되겠죠. 현재 비컨 스캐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기억을 하십시오. 네.
오에스 스캐너 버전 최신 사양이 일이일이오구 번입니다. 요거 정확하게 등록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시고요. 안 돼 있으시다면 앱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세 가지 안내드렸습니다. 카카오 채널 여러분들 계정으로 등록할 수 있고요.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누르셔가지고요. 이용 중인 플랜 변경도 가능하고 취소도 가능하고, 네, 플랜 변경도 가능하다. 꼭 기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여기 보시면 스캐너 표시 있죠. 이 스캐너 표시를 눌러서 여러분들의 배터리 정보라든지 스캐너 넘버, 와이파이 뭘 잡고 있는지 오에스 버전까지 확인이 가능하다. 예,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십시오. 네, 이상으로 하겠습니다.